내 손을 차갑게 감싸고 생생하게 생각나던 그때 반짝이던. 그가 보고 싶어 지네. 그림 그 얼굴 물론 그림 그림처럼 사라지네. 보고 싶어.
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 하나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차인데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생각이.
하네.
여러분 제발 애국 집회 나오셔서 지갑 버리시고 핸드폰 버리시고 장갑 버리시고 목걸이 버리시고 카드 버리시고.
자, 지금 무대 저 뒤쪽은 탕진되어 있습니다. 모두 뒤쪽으로 가십시오. 뒤쪽으로 가셔도 괜찮습니다. 거기에도 전광판이 있습니다. 실물보다는 전광판의 얼굴이 더 예쁘게 나옵니다. 맞습니까?
107분 동안 눈을 한 번도 깜빡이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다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못 보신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돌리려고 했는데 눈은 똑같아야 합니다. 공평함을 위해서 다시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이밤미 정홍백은 내 안의 자랑 창조 발전 자연동등 무궁한 진리 성 자연과 신간 공 질서와 공간 태 낙과 사랑 그 강과 평화 태극기로 힘차게 날려라 피눈물로 지켜온.
국민이 명령한다. 사드 배치 중단하라. 앞서.
황금빛 노을 속으로 태양은 저물어가고 얼씨구 좋을시고 얼씨구 좋을시고 오늘도 내일도 옳지 이별의 사랑아 영원토록 사랑해 내 조국 내 강산 서로서로 손잡고 앞으로 가자. 사나이 한 목숨 나라에 바쳐 자랑스런 이별에 내 조국 내 강산 내가 지킨다.
정의당은 서민을 위하고 노동자를 위하고 또 우리 국민들 편에 함께 서서 일하는 정당이구나 하는 것을 느낀 것이 국회에 가서 저희들이 몸소 체험을 했어요. 오늘 이 자리에 또 함께 연대하는 마음으로 자리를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 심상정 정의당 대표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두 분 다 그 감사와 또 연대의 박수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양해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함께 하지 못한 것을 아쉽게 생각하고 또 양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사드에 대해서 가장 최고의
분을 모시고 한 분 한 분 릴레이 대담을 박주민 의원이 한 것을 책으로 이렇게 엮어낸 것을 보았습니다. 지금 대통령 7시간을 밝히는 것이 중요한 것은 대통령 사생활이 궁금.
유승민 의원, 하태경 의원 등이 계기법을 방해하고 주권자의 명령에 마냥 저항하고 있는 대표적인 국회의원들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국민의 공복인 국회의원들이 민의에 반하여 엉뚱한 짓을 하고 있을 때 적극적인 행동을 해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방법은 나와 있습니다. 아, 왜 안 나오지? <laughs> 예, SNS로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화도 걸고 SNS도 보내고 또
네, 힘을 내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냅니다. 여러분들의 애국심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냅니다.
본회의가 예정되어 있는 2월 23일 전날 밤 2월 22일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222 다음 주 수요일 저녁 6시 국회 마당에 모여서 국회로 하여금 계기법을 관철시키도록 광장 토론을 만들어냅시다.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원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힘내세요.
자, 이제
우리가 이긴다.
승리의 날이 눈앞으로 와갔습니다.
우리가 이긴다.
이제 승리는 눈앞.
동안에 이렇게 빨간 지금 이 종이가 나누어졌죠. 네, 이게 뭔지 궁금하실 텐데 뭐 비행기를 접거나 배를 접거나 하지 마시고요. 네, 저희가 이것으로 이따가 소등 퍼포먼스 할 때 우리가 레드카드 박근혜 퇴장 이 퍼포먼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이거는 피켓과 함께 그냥 잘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잘 가지고 계셔주세요. 네, 이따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자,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십시오.
힘내십시오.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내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힘을 조금만 더 보태주십시오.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들의 뜨거운 애국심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냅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애국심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냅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구호 한번 외칠까요? 자, 우리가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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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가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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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대원들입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이지 않은 대한민국의 새봄, 여러분 가슴이 두근거리십니까? 대한민국의 새봄을 열기 위해 광장에 달려오신 시민 여러분께 지금 막 헌법재판소와
우리가 이깁니다. 우리가 이긴다. 자, 조금만 더 힘을 보태주십시오. 네, 힘내세요. 자, 우리 구호 한번 외칠까요? 자, 우리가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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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탄핵기각 원천무효 탄핵기각 원천무효 국회 해산, 국회 해산, 탄핵 무효.
고맙습니다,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애국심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냅니다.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근혜 탄핵의 함께 길을 야당과 대통령 후보의 주장은 박근혜 탄핵 시민은 박근혜는 탄핵하고 새로운 민주정부를 수립하는 그날까지 힘차게 나팔을 불겠습니다.
자, 애국시민 여러분, 네, 조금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네, 힘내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이깁니다.
자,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한철입니다. 아, 진짜 대단하시네요. 네. 저도 물론 뭐 토요일에 나와서 자리하고 그랬지만 이 2016년에서 2017년으로 넘어가는 이 겨울을 매주 토요일 이렇게 길에서 함께 광화문 광장에서 함께 이렇게 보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저는 오늘 세 곡 준비했는데요. 일단 첫 번째 곡은 좀 숨고르기 하는 의미에서 잔잔한 노래 하고, 그 다음 두 곡은 엄청 신나는 노래, 예, 열기를 내뿜을 수 있는 노래 준비했습니다. 먼저 들려드릴 곡은 산책이라는 노래인데요. 제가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고 나서 거의 매년 그 추모음악회에서 공연도 하고 진행도 하고 그랬는데요. 늘 이렇게 그분을 그리는 마음으로 많이 불렀던 노래입니다. 산책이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한적한 밤 산책하다 보면 어김없이 생각나는 얼굴, 반짝이는 별을 모아 그리는 그런 사람, 좁다란 길.
반박 후보들이 치고 나오면서 이 문제가 검증되고 불거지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저희의 작전이었습니다.
아, 반박 쪽에서 이제 친박을 공격을 하면서 이 국정농단을 어떻게 할 것이냐.
네. 네. 이 부분이 그렇죠.
그런데 그 시기가 좀 빨리 온 거네요.
근데 그래서 처음에 나왔을 때 언론이 그렇게 내달리지 못했습니다.
예.
그리고 검찰로 넘어갔을 때 우리나라 검찰이 지금껏 박근혜의 검찰이 언제 명확하게 문제를 밝혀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추우신데 긴 시간 이렇게.
저 이분 목소리 음악으로 부르고 싶어요. 네, 여러분, 이한철 밴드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집회 사회자 말고 가수를 하거나 소아티 역사를 했어야 되는데, 여러분 오늘 낮에요 잠실체육관에서 2017 대한민국 게임을 부탁해라는 촛불 걸기선언.